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자, 오늘 마이너스 이 점 이삼 퍼센트로 어, 살짝 아쉽게 마감을 한 우리 삼성전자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내용을 좀 전달해 드리기 전에, 어, 지금 시간 이제 우리나라 시간으로 오후 아홉 시 반에 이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돼요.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되고요. 여기에서 나오는 내용에 따라 오늘, 어, 아마 미국 증시가 상당히 또 좀 많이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던 아니면 상승이 나오던 좀 변동이 상당히 크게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일단은, 어, 프리시장에서는 살짝 소폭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지만, 어, 이따 저녁에 제가 또 제 구독자방, 아, 그리고 제 구독자방이 드디어 천 명 돌파를 했어요. 네. 어, 제가 앞으로 이천 명, 삼천 명이 될 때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더 좋은 소식들 계속 전달해 드리도록 노력할 테니까요. 저희 구독자방에도 많이 꼭 참여하시고 앞으로 좋은 타점들 꼭 여러분들 많이 공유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음, 어제는 분명 그 미국과 중국의 관세에 대한 협상이 어느 정도 진전을 보이면서 특히나 반도체 쪽에서 상당히 호응이 좋았어요. 그래서 삼성전자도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줬고, 우리나라 반도체 업계들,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한미반도체나 반도체 업종들이 좀 상승이 나와주는 하-, 어, 하루였는데, 오늘은, 어, 그런 상승을 바로 이어가진 못하고 소폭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오늘 이렇게 하락하는 그 가운데 좀 이례적으로, 어, 개인 투자자분들의 매도, 그리고 오히려 외인과 기관들이 순매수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일반적으로는요, 이렇게 음봉이 나올 땐 개인들의 매수가 더 상당히 많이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개인들의 매도가 더 나오고 있다라는 건, 어, 개인 투자자분들이 그러니까 좀 약간 지친 것도 있고, 그리고, 어, 우리나라 시장 현재 정치 테마 쪽으로 상당히 많은 수급들이 또 약간의 테마주 형식, 정책주, 뭐 혹은 특정 섹터로 이 돈이 좀 몰리고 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삼성전자가 정말 긴 시간 동안 이 횡보 구간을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만 하고 뭐 변동이 없다 보니까 더 이상 버티질 못하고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삼성전자라는 너무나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기업인, 그냥 가만히 냅두면 언젠간 돈을 벌겠지라고 생각하는 이 삼성전자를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아마 이제 주가를 끌어올리려는 메이저 수급들은 이 순간만을 좀 기다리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동안 개인들의 비중이 상당히 높게, 상당히 높게 있었다고 한다면 이 개인들의 비중이 점차 점차 낮아지고 있거든요.
그런 가운데 이제 바닥 구간에서 분명 반등은 전 나올 거라 보고 있고, 이 박스권을 뭐 이탈하는 흐름, 그렇게까지는 만약 이탈하는 흐름이 나온다라고 하면 이거는 삼성전자 반도체, 뭐 삼성전자의 문제가 아니라 이거는 아마 시장의 문제 때문에 떨어지는 거일 가능성이 큽니다. 또 이 시작은 바로 이 나스닥 그리고 미국 증시, 글로벌 증시가 견인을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시장 공부를 좀 같이 해 나가야 되는 거예요. 특히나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자, 최근, 어, 제가 오늘도 이 삼성전자가 최근 뭐 에이치비엠 쓰리이에 대한 뭐 인증이나 에이치비엠 포에 대한 또는 최근에 디램에 대해서 이 에스케이 하이닉스에게 뭐 역전당했다 막 이런 소식들이 많이 들리잖아요. 그런데 사실 이제 그런 소식들이 별로 의미가 없는 게 주가가 이미 그런 단기적인 좀 시시콜콜한 재료에 막 움직이는 시기는 끝났어요. 결국 시장이 돌아서야 돼요. 아니, 시장 얘기를 너무 많이 하는데 결국 이게 팩트예요. 그래서 제가 어저께 이 관세 부분이 어느 정도 정리가 되는 걸 보고 이제 상승에 대한 추세가 이제 임펄스 파동을 만들 준비가 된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 저는 그 전략엔 아직도 변동이 없고 유효하다고 봅니다. 여러분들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어, 제가 이렇게 영상을 또 계속 찍는 이유는 개인들의 매도가 이렇게 계속 나오는, 나올 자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는 우리가 상승, 어, 사실, 어, 삼성전자도 차트 분석하시는 분들이 최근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최근까지는 정말 차트 분석하시는 분들의 어떻게 보면 효자 종목이라고 불릴 정도로 어, 너무나 그대로 딱딱 떨어져 맞아요. 그러니까 주식이라는 건 확률이 높은 자리에서 내가 배팅을 하는 건데, 도박이랑 다른 건 내가 손절을 할 수 있고 적당한 자리에서 익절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도박은 그냥 내가 맞으면 돈 버는 거고 틀리면 빵원이 되는 게임 아닙니까? 하지만 삼성전자 뭐 주식이라는 건 내가 배팅을 하더라도 거기에 따른 대응이 가능한 게 차이가 있는 거죠. 그만큼 확률이 높은 자리에서 반복적인 매매가 주식에서 돈을 버는 거라, 돈을 버는, 버는 거다라는 걸 알고 있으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차트적으로 다시 한번 더, 어, 이 삼성전자를, 어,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 텐데, 결국 중요한 건, 결국 중요한 건 이 차트에 대한 흐름, 또 차트에 대한 이제, 어, 상승 구간, 그리고 단기적인 이제 상승 구간이 나올 준비가 이미 끝났다. 이거를 좀 말씀드릴 텐데, 어, 일단은, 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제 여기 단계부터, 여기 단계부터 이렇게 상승에 대한 임펄스 파동이 나올 것으로 기대가 되어 가고 있어요. 이거는 제가 좀 정리를 해놓은 자료는 저희 구독자방에 제가 다 옮겨놨으니까 이게 왜 올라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시장에 대한 이해, 이해도가 좀 있으셔야 되는데, 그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서 제가 <clears throat> 따로 정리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저도 이제 모르는 건 과연 이 단기적인 고점에 대한 파동이 어디까지 올라갈지, 그거는 저는 점쟁이가 아니기 때문에 전혀 알 수가 없어요. 하지만 적어도 우리가 예측해 볼 만한 자리들은 분명히 있다라는 거, 대략 영 점 육일팔, 영 점 오 구간 언저리까지는 저는 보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앞으로 흘러가는 흐름에 따라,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흐름에 따라 분명 전략이 수정될 수 있다라는 점 아시면 되겠고, 주봉으로 볼 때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우리가 코로나 때 이 임펄스 파동이 나오고 그리고 나서 이런 식으로 A, B, C 조정, 또 이 이천이십이 년도에 나왔던 저점 이탈이 되었죠. 그리고 나서 이 박스권 내에서 현재 계속 횡보를 하고 있는 건데, 이제 이렇게 상승에 대한 추세가 하나가 끝나고 A, B, C 조정이 끝났다라는 건 이제 다시 한번 삼성전자는 임펄스에 대한 파동을 그려나갈 수 있다라는 걸 의미를 합니다. 자, 그렇지만 이게 고점이 왔다가 다시 한번 더 저점이 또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고, 또 그 뒤에 고점이 왔다가 또 네 번째 조정이 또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는 게 또 주식 아니겠습, 아니겠습니까? 최근 이천이십이 년도에도 마찬가지의 흐름이었고, 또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오히려 이런 식으로 주가가 떨어지는 칼날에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되었을 때 주가의 가격은 하락이 나왔지만 오히려 이 과매, 과매도 구간에 대한 저점이 올라가는 그런 확실한 매수 시그널이 뜨면서 이 자리에서도 이렇게 임펄스로 주가는 반등이 나왔고, 이 고점에서도 우리가 한번 매도를 했던 이유도 마찬가지였죠. 다섯 파동에 대한 고점에서 우리가 매도하는 이유도 확률이 높은 자리, 확률이 높은 자리에서의 반복적인 매매, 이게 중요하다라는 거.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끌고 가는 건 결국 타점이에요. 근데 이 타점이라는 게 그냥 나오는 게 아닌, 우린 이제 확률이 높은 자리를 찾아 나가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하락했다고 해서 여러분들 너무 또 실망하지 마시고요. 아직 매도할 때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 꼭 아셔야 되겠고, 앞으로 장중에 나오는 타점들은 제가 저 박프로가 운영하는 구독자방에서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해 나갈 겁니다. 그래서, 어, 밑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삼성전자에 삼성, 삼성이라고만 저에게 문자, 네, 문자 한 통만 남기면 되겠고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이면 누구나 다 참여가 가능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아직 구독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조금 기술적으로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는데 사실 구독자방에선 조금 더 디테일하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요. 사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 내용이 조금 어렵고 이런 기술적인 분석들을 듣다 보면은 조금은 어, 그러니까 어렵고 이제 익숙하지 않다 보니까, 근데 어쩔 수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모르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해드릴 수 있는 건 이제 어느 정도 정말 엘리엇 파동이나 알에스아이 혹은 추세 관련된 기본적인 자료들을 여러분들께 좀 제공해 드리고 있고, 이런 자료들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공부를 하는 이 성의만 보여주시면 제가 앞으로 삼성전자 외에도 우리가 돈이 되는 타점, 돈이 되는, 그러니까 매수에 대한 시그널이 너무나 완벽한 종목들 함께 같이 이런 매수와 매도 버튼, 아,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을 드릴 때 왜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매도를 해야 되는지를 알고 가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이거 하나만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 영상 밑에 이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링크가 하나 있는데 설문지 링크예요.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종목, 평단, 비중 간단하게 작성해서 저에게 제출하시면 제가 개인적으로 이런 피드백을 좀 해드리는 시간을 좀 가져볼 거고, 아, 만약에 여러분들 들고 있는 종목들 중에 내가 좀 물려있는 종목이 있다, 아니면 내가 좀, 어, 수익을 크게 보고 있다, 모든 어떤 종목이든 상관없으니까 제가 최대한, 어, 피드백 해드릴 수 있는 부분들 여러분들과 함께 좀 도움을 드릴 거니까 설문지 참여 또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사실 저는 주식을 하기 전에 저도 이 돈이라는 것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 했었어요. 많이 힘들었어요. 정말 안 좋은 생각까지 할 정도로. 그래서 돈을 벌기 위해 제가 한 십오 년, 이십 년 전부터 정말 치열하게 이 주식에 대한 공부를 했습니다. 타점 위주로. 결국에 뉴스나 언론을 보고 우리가 투자하는 게 아닌 정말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정말 많이 연구를 하고 했었거든요. 그런데 결론적으로는 이 세상에 모든 세상에 백 퍼센트란 없더라고요. 하지만 분명 확률이 높은 자리는 존재합니다. 우리가 이런 확률이 높은 자리에서 반복적인 매매를 하는 게 정말 중요할 거예요. 그리고 저는 비교적 저희가 스스로 생각하기에 경제적인 자유를 어느 정도는 저는 제 나름대로, 어, 이제 만들었다 생각하고, 여러분들과 뭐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것도 아니고 저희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와 또 재밌게 좀 주식을 하기 위해서 이 구독자방을 함께 좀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분들이 꼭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이거 하나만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많이 오셔서 제가 항상 또 재밌게 해, 어, 이런 분석이나 시장 분석 또 타점에 대한 분석 해 나가는 거 많이 참여하시길 바라겠고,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런 <clears throat> 타점 제가 어떻게 매수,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하는지, 아, 또 앞으로 어떤 종목들을 우리가 어떻게 잡아나갈 건지 여기에 대해서 한 번 더 좀 이야기를 해드릴까 하거든요. 여러분들 영상도 끝까지 꼭 시청하신 다음에 이런 인사이트들 여러분들 꼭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네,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진짜 우리가 타점을 잡는 방법들, 또 저만이 가지고 있는 꿀통 기법, 그리고 현재 제가 보고 있는 이런 히든 종목들까지 좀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한화오션 같은 경우 너무나 우리나라 시장에서 가장 핫한 종목이고 현재 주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고, 저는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은 더 나올 거라 보고 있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이미 이렇게 올라간 종목들 말고 과연 주식 고수들은 어떻게 이런 박스권, 또 장기적으로 볼 때, 장기적으로 볼 때 이런 구간에서 어떻게 매집을 하고 이런 상승 구간을 먹을 수가 있는가, 그리고 이런 추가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 더 큰 상승이 나올 텐데, 우리가 이런 기법들과 타점을 어떻게 잡아나가고 과연 주식 고수들이 생각하는 사고방식은 우리와 무엇이 다른가에 대해서 좀 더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 텐데요. 일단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분명 이 저점 라인부터 이 박스권에서부터 계속 저점 이탈이 나올 때마다 이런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왔습니다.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왔고, 최근에 이게 이천이십삼 년 일월 달에 나왔던 저점 이탈인데, 이 저점 이탈 만 오천 원대를 찍었을 때 주가가 상승하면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왔고, 이런 자리에서는 우리가 개미굴이라고 불리는 개인들이 대부분 다 매도가 나가고 고점에 물려있던 사람들도 포기하는 자리가 다 바로 이런 자리예요. 그런데 오히려 주가는 하락했지만 이 알에스아이 지표가 오히려 상승하는 상승 divergence가 걸리는 구간들이 있거든요. 이런 구간들부터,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주식 고수들은 점차 점차 물량을 모아갑니다. 물량을 모아가고 지금 이런 상승 추세를 다 먹고 있는 건데, 이 한화오션뿐만 아니라 제가 휴림 로봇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휴림 로봇 같은 경우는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과 함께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같이 끌고 가고 있는 종목인데, 자, 지금 보시면요, 천칠십삼 원 최근이죠. 시월 달에 한번 이렇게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하고, 그리고 지금 현재 반등이 나오고 있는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지만, 분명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을 만한 자리가 여기서 나왔습니다. 자, 보면은 여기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했지만, 참 보시는 것처럼 이 알에스아이 지표가 오히려 올라가는 상승 divergence가 여기서 걸렸고, 우리는 여기 구간에서 시세가 나오는 걸 보고 매수를 했고, 계속 저점 이탈이 나올 때마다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 현재 수익 구간을 백 퍼센트 이상 가져가고 있죠. 이런 것들이 어려워 보이지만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휴림 로봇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자면, 지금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이런 자리에서, 딱 이런 자리거든요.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아마 무서워서 대부분 다 매도를 할 거예요. 아, 이건 끝났구나, 이건 진짜 끝났구나 생각할 텐데, 딱 이 자리에서 주가가 한 번 더 내려올 때 이 알에스아이를 보면은 분명 한 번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주가는 하락했지만 알에스아이가 높아지는 구간, 이런 구간에선 고수들은 다 매수를 합니다. 누구나 다 공포 심리에 벌벌 떨고 있을 때 고수들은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보고 있는 많은 종목들 중에 이런 매수 시그널이 뜨는 종목들이 분명히 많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보고 있고 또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공유해 나가고 있는 만큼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계속 공유해 나가고 있는데, 근데 이 구독자방 혹은 이런 커뮤니티방에 좀 적응하지 못하신 분들이거나 이런 종목들을 그냥 좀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보고 있는 종목들 또 히든 종목들에 대해서 공유를 해 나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에 이공일일 구육칠일로 저에게 어, 히든, 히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히든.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남기시면은, 어, 여러분들 구독자분들 또 다들, 어, 문자 남기셔서 이런 히든 종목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한 두 개에서 세 개 종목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공유해 나갈 테니까 저에게 히든이라고 문자 한 통 남기면 되겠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앞으로 이런 기회 놓치지 말고요. 저와 함께 나가면서 제 영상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이천이십오 년도는 다들 주식으로 돈 많이 버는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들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라겠고, 저는 다음에 여러분들께 더 좋은 영상 뭐 계속 보내, 보여드릴 거고요. 적어도 이런 히든 종목은 적게는 백 퍼센트, 크게는 저는 오백 퍼센트 이상까지도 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많은 부분, 많은 분들이 뭐 바이오던 반도체던 다 상관없습니다. 결국 타점이라는 건, 주식에 대한 차트라는 건 어떤 종목이든 똑같은 메커니즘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어, 별반 차이가 없다라는 걸 말씀드리겠고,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지금 남기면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한 번 더 좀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오늘 하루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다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프로였습니다.